드르르르 드르르 드르르 드르르르 드르르르. Oh yeah. Wow. 대박. 그렇죠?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대박. 이거 대박. 이게 내 건가? 아니, 테, 테이프가 완전 이게 뭔가 뜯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? 어허. 뜯어도 되는 건가? 네. 아, 이게 뭔가 잠깐만. 일단은 여기가 너무 이제 뜯기 너무 예쁘게 채워져 있어가지고 뜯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. 어허. Do you see this? So pretty. I've never seen a 전광판 like this. 그래. 머리가 많이 길렀죠? 근데 저 머리 파마한 거 아니고요. 반곱슬이어서 원래 이런 거예요. 여러분, 코로나 조심하세요. 허허 허허. <laughs> 아, 요즘 왜, 왜 이러지 이거? 어허, 이거 자주 하게 되네. 블랙로즈 드세요. 이거는 뭔가 하나를 가져가야겠어. 뚜뚜뚜. 이게 뭔가 뜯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? 뜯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. 뚜뚜뚜. 아, 나 사실 이게 지금 너무 먹고 싶은데, 아, 이거 떼면은 뭔가 이 그림이 좀 망가질 것 같아서 못 떼겠어요. 너무 예뻐서.
하지만 결국엔 먹었다고 한다.
아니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닌가? 우리 팬분들? 어? 색깔이, 색깔이 너무 이쁜 것 같은데? 너무 이쁘네요. 예. 이거 없어지기 전에 들렸죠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잘 보고 갈게요. 안녕. Bye, everybody. Last, last one, last look. Yeah. 어, 도준이 잘생겼네. 예쁘네요. <laughs> 안녕.